여러분, 제가 지금 퇴근하고 택배를 받았어요. 사실 지금 받은 건 아니고 아까 <laughs> 엄마가 대신 받아줬는데 이거 떡을 주문했어요. 이번에는 빵이 아니라 떡을 주문해봤어요. 여긴 보배 홈메이드라는 곳인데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되게 좀 자주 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즉흥으로 주문을 해봤어요. 되게 떡인데 뭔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약간 특이해가지고 주문을 해봤고 현미 곤약떡이에요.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갖고 이제 다섯 가지 주문했는데 이게 미국떡? 이거 하나는 뭔지 기억이 안 나. 일단 뜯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이거? 흑임자, 고소해, 딸기떡 이렇게 다섯 가지 주문을 했고 일단 내일부터 하나씩 먹어볼 건데 어, 이제 뭐부터 먹어볼지는 아직도 정하지 못했습니다. 아, 이거 그거다. 배, 배빵, 백빵떡? 약간 그거예요. 고구마랑 막 들어있는 거. 아무튼 음, 내일부터 하나씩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생각보다 크기가 작지 않아가지고 아주 일단 합격. <laughs> 아무튼 여러분 잘 자요. 안녕. 대박. 짜자잔. 음, 딸기떡 처음 봐요. 아, 진짜 향이 너무 좋고, 아, 진짜 와, 이거 전자레인지 돌린 날 만져봤는데 너무 말랑말랑한 거예요. 맛있을 것 같아. 뜨거워. 뜨거워. 여러분, 이 딸기 안에 크림, 아, 이 딸기 크림이 대박이죠.
이거를 직접 보여드리고 싶어. 딸기 크림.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까 먼저 먹어볼게요. 근데 이게 약간 딸기가 따뜻한 게 어울릴지는 모르겠어. 아, 뜨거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딸기 요거트 맛 나요. 뭐야, 이 떡. 맛있어. 음! 이번에 이 원래 제가 항상 이마트에서 블루베리만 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트리플 베리로 사봤어요. 그리고 거기 안에는 블랙베리? 그거랑 라즈베리? 뭐 그거랑 다 들어있다 해가지고 그거 사봤는데 음, 맛있네. 음.
라즈베리가 맛있어. 음, 맛있어.
약간 작게 작게 딸기잼인가 막 그것도 막 묻혀져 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저는 상큼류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어요. 음, 나 떡 안 좋아하는데? 근데 세상 맛있다. 아, 진짜 이 떡이, 아, 솔직히 떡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요. 음, 대박이야. 음, 상큼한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약간 딸기 요거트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이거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아니 이거 좀 보세요. 음, 대박. 음, 뜨거워. 치즈를 많이 넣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들어간 거야 만 거야? 너 씨! 네가 여기 있어! 너 저 미친! 너 거짓말도 모자라서 아빠를 모른 척해?
여러분, 짜잔. 이거는 고소해라는 떡이에요. 제가 약간 어제부터 호떡이 좀 먹고 싶어가지고 이게 땅콩이 들어가 있는데 약간 호떡 느낌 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이 빵으로 먹으려고요.
음, 맛있어. 아, 이 땅콩 씹히는 식감도 너무 좋고 이 안에 필링이 진짜 그 땅콩 막 이만큼을 엄청 응축시켜가지고 여기에 딱 넣는 것 같아요. 고소하다. 음. 아니 여러분, 저 와플 기계가 너무 사고 싶어요. 근데 사놓고 또 안 쓸 것 같단 말이에요. 처음에만 쓰고. 근데 에어프라이어는 진짜 잘 쓰고 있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지금 좀 고민 중이긴 한데 음 너무 사고 싶어. 크로플도 해먹고 싶고 막 핫케이크도 거기다 해먹고 싶고.
아들이라고 하면 믿겠는데 너무 똑같이 생겼잖아.
그치? 나도 처음엔 홍대용이랑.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또 구매하게 된다면 이 맛은 또 살 거예요. 아, 너무 맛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어, 뭐, 회사 먹어.
음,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응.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야.
아, 왜?
음, 이게 약간,
뜨겁다 이거.
음, 얘는 좀 차고 얘가 좀 따뜻해.
음.
음, 얘가 약간,
얘가 매운맛이야.
음. 근데 아들도 손발이 차, 엄청 차대. 내가 보니까. 왜 나는 안 그런데 왜 그 니네 셋은 다 그래? 성민이도 집에서는 그래서 걔도 막 손이 시렵고 발 시렵대. 그래서 너 안 떴다며. 너.
오늘은 흑임자떡을 먹습니다. 이건 레인지에 바로 돌려서 먹어야 맛있거든요. 조금 지나면은 아무래도 떡이라서 살짝 약간 겉이 표면이 굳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빨리 후다다닥 사진만 찍었는데 빨리 먹어볼게요. 아, 이것도 반만 먹으려 했는데 반만 못 먹겠다. 어, 이거 필링 진짜 대박이죠. 음. 음! 음! 치즈도 들어있다. 흑임자랑 치즈라니. 음. 흑임자 맛 진짜 진하고 진짜 맛있다. 아, 씨, 어떻게 이렇게 다 맛있지? 떡 안에 이렇게 흑임자 필링이 엄청 많고요. 안에 그, 그 치즈, 이 하얀 거 보이는 거 있으시죠? 이거 치즈예요. 너무 맛있어. 너무 고소해. 원래 제가 이 메이드로 만들 때 그 요거트 스타터? 그거를 구매해가지고 한 포씩 넣고 같이 만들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게 락토핏으로도 만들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항상 요, 그, 이걸 마시는 거를 락토핏을 먹으니까 그거를 세포 사용해가지고 한번 사, 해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요거트에서 그 맛이 나더라고요. 그 향이 엄청 나고 지금 먹으니까 약간 그 맛도 나요. 진짜 다 먹으면 또 시켜야겠다. 아, 진짜 너무 조금밖에 안 시켰나 봐요. 나는 맛보고 더 주문하려고 했지. 진짜 진짜 대박. 여러분, 이 떡 좀 보세요. 여기 고구마랑 병아리콩, 옥수수, 치즈 이렇게 들어있는데 치즈 냄새 대박이고요. 이거 거의 뭐 피자 아니, 아니죠? 아, 침 나온다. 이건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에요. 고구마 피자. 음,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다. 치즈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병아리콩도 진짜 많고 그 씹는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음, 전 진짜 빵 좋아하잖아요. 근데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다른 종류들도 다 시키고 싶다. 이거는 약간 아, 먹는 게 아까워요. 그래서 오늘도 아, 이거 또 냉동고에서 꺼내는데 조금 뭔가 아, 아껴둘까? 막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근데 그래, 먹고 또 시켜야지. 음.
만 원만 보내주면 돼요. 같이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는 게 맞.
시국인지라 회사, 집이 하루 일과인데요. 이런 저의 반복적인 일상에 불쑥불쑥.
먹는 사라다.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보배 홈떡입니다. 이거 미국떡 뭔가 마지막으로 먹고 싶어가지고 레인지 데웠는데 확실히 치즈 들어간 떡은 일 분 삼십 초보다 조금 더 돌려야지 이렇게 치즈가 잘 녹더라고요. 진짜 어, 치즈 대박. 이게 떡인지 치즈인지 모르겠네. 어, 진짜 맛있겠다. 옥수수콘도 들어있어요.
오늘은 그린 스무디. 아, 왜 불어먹지? 습관이 돼가지고. 음, 걸쭉하다. 요즘에 그 언니한테 받아온 치아씨드 뭐 어쩌고 그게 있거든요. 그거 한 포를 넣었더니 쾌변에 아주 좋더라고요. 음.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걸 먹어야 되는데. 음. 음. 배빵떡은 고구마가 들어가 있고 병아리콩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담백하게 치즈치즈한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진짜 치즈만 빡 들어가가지고 좀 짭조름한 진짜 피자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네 가지 치즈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맛있어. 저 치즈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음, 맛있다. 음, 뭔가 이게 피자처럼 먹어보고 싶었어요. 음, 음. 근데 이거는 빨리 안 먹으면 떡이 좀 푸석푸석? 퍼석퍼석해지거든요. 안에 크림 들어있는 떡보다 더 빨리 푸석해지는 것 같아요. 오, 음, 음, 너무 맛있다.
제가 원래 아침에 주로 넷플릭스를 보면서 밥을 먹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라디오를 듣고 있어요. 라디오에 푹 빠져가지고 라디오를 듣고 있는데 사실 라디오를 들을 시간이 제가 그렇게까지 많지가 않거든요. 또 밤 늦게 집에 오고 씻고 이러면은 열두 시가 넘고 하기 때문에 또 아침에 일찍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거의 약간 짬나는 시간에 들으려고 이동하는 중에 노래를 안 듣고 라디오를 듣거나 밤에 자기 전에 이렇게 라디오를 들으면서 잠이 들거나 요즘 약간 이렇게 보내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그 이슬아 작가님을 좋아하는데 이슬라디오라고 그 라디오를 듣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엄청 엄청 아껴서 듣고 있거든요. 뭔가 막 되게 아껴서 듣고 싶은 그런 라디오 있잖아요. 막 책도 되게 좋으면은 막, 아, 되게 읽고 싶은데, 아, 되게 아, 읽기 싫어. 막 뭔지 아시죠? 막 엄청 아껴서 그런 느낌. 너무 아끼고 싶은 마음? 진짜 이 떡은 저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다른 종류로 진짜 또 시켜 먹으려고요. 여러분, 제가 어, 이번에는 보배홈메이드 떡을 주문해서 먹어봤잖아요. 근데 여기는요, 정말요, 제가 주문한 것들은 무-, 물론 제가 그 제 취향대로 주문을 한 것도 있겠죠. 근데 진짜 다 맛있었어요. 진짜 다 맛있어서 저는 여기 무조건 재구매 또 할 거고요. 당연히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입맛에 안 맞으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시겠죠? 근데 일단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미국 떡도 추천해드리지만 약간 저처럼 너무 짠맛보다는 담백하면서 이것저것 이렇게 섞여 있는 걸 좋아한다, 고구마도 나는 좋아해 라고 한다면 저는 미국 떡보다는 배빵떡을 조금 더 추천해드리고요. 어, 딸기는 한정이래요. 그 한정이 아니라 시즌, 시즌 한정이래요. 그래가지고 어, 딸기도 꼭 주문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기대를 정말 안 했는데 딸기는 너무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저는 진짜 딸기 너무 맛있었고요. 그리고 어, 흑임자도 흑임자 맛 진짜 찐찐 진짜 뿜뿜해가지고 흑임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좋아하실 만한 그런 맛이었고, 고소해도 진짜 말 그대로 이름 그대로 정말 정말 고소해요. 그래서 여러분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떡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다이어트 때문이나 약간 열량이 높아서 어, 떡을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셔서 많이 이렇게 참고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참으면은 언젠가는 정말 뻥하고 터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참는 것보다는 어, 조금이라도 건강한 재료를 사용한 것, 어, 그리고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로 대체한 것들을 찾아서 어, 먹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조금 조금씩 먹어주는 게 오히려 이제 나중에 어, 확 터질 수 있는 거를 방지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떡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구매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저는 이거 빨리 먹고 이제 출근할게요. 안녕.